이, 이게 그러니까 오토메. 사장님, 이게 오토메, 오토메 맞죠, 이거?
예.
이게 블루베리. 이게 반송. 이게 대추나무. 사장님, 이게, 이게 배나무 맞죠?
예. 그거는 사과. 보통 저기 홍로, 홍로 사과.
홍로.
저거는 오토메.
저것, 이것도 오토메고, 홍로, 홍로 두 개.
얇게 이렇게 심어놓으면 붙여놓고 코너에.
저 끝에가 이제 저거 대, 대추, 대추나무죠.
대충. 이따가 내가 이렇게 심고요.
예.
이거 이렇게 자를 거예요.
예.
이렇게.
예.
예, 요거 이렇게 잘라 놓을 거라.
아, 네네, 알겠습니다.